좋아요.
그러면 가위바위보로 정하지.
좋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씨.
선공을 택하지.
아, 씨. 맨날 뺏겨.
하. 좋아, 나는 휘광룡 세이퍼트를 일반 소환하겠어.
일반 소환.
세이퍼트의 효과 발동.
효과가 뭐죠?
세이퍼트는 케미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중에서 드래곤족 몬스터를 임의의 수만큼 묘지로 보내고 묘지로 보낸 몬스터의 원래 레벨의 합계와 같은 레벨을 가지는 드래곤족 한 장을 덱에서 패로 놓지.
서치네. 안 돼요.
어,
걔 묘지로 보낸 거냐?
어, 묘지로 보낸 거야.
효과 발동의 코스트야?
어, 아니, 코스트일걸?
보자.
임의의 수만큼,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코스트야.
코스트네. 아, 그러면은 소환에 성공했으니까 못 막네, 이건.
어, 어,
효과 발동을 이미 해버린 거니까. 오케이.
그래.
고.
나는 암흑룡 코라프 서피트를 가져오겠어.
어,
코라프 서펜트는 자신의 묘지에 있는 비투성 몬스터 한 장을 제외했을 경우에 특수소환할 수 있지.
그래. 소.
암흑룡 코라프 서펜트로 링크 소환.
링크 소환.
스트라이커 드래곤.
스트라이커 드래곤.
스트라이커 드래곤 효과 체인 1, 체인 2.
체인이.
체인 1로 그 뭐야, 리볼브트 섹터를 주워오고 얘로 휘광룡 세이퍼트를 못 막아.
어, 얘 막아도 되냐?
체인 블록이야.
왜?
체인 1, 체인 2야.
아, 얘 효과 발동하면 얘 체인 권한이 상대한테 우선돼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 동시에 갔잖아.
동시에 갔어?
동시에 활동이잖아.
아, 그렇게 되냐?
어.
알겠다.
나는 휘백룡 와이버스를 가져온다.
이 효과로 와이버스.
얘 효과 와이버스터 하고 어, 얘 효과로 섹터. 휘백룡 와이버스터는 묘지에 있는 암흑 특성 몬스터 드래곤 중 한 장을 제외하고 특수소환할 수 있지.
그리고,
얘네 둘로 링크 로물루스.
링크. 로물루스.
로무스 효과 체인 1, 체인 2.
아, 진짜 씨들.
용의 계곡 가지고 얘로 그 코라프 서펜트를 다시 가지고.
아, 저걸 저렇게 계속 막네.
그 최근까지 제한이었던 이유가 있어. 코라프 서펜트. 용의 계곡을 발동.
이거 이 효과로.
계곡의 효과로 패를 한 장 버리고 덱에서 몬스터 그 드래곤족 한 장을 덤핑할 수 있지.
오케이.
그러면 블랙메탈 드래곤을 덤핑하고, 아 버리고
펌핑하고 보이고
앱솔루트 드래곤을 덤핑.
펌핑.
체인 1, 체인 2.
체인 G. 어우,
블랙메탈 드래곤의 효과로 어, 어디요?
붉은 눈의 암흑 메탈 드래곤을 가져오고 앱솔루트 드래곤 효과로 바렛 트레이서를 가져오지.
오, C. 오, C.
난 리볼브트 섹터를 발동.
오.
섹터 효과로 패에 있는 바렛 트레이서를 특수소환하겠어.
효과. 소.
여기서 바렛 트레이서 효과로 리볼브트 섹터를 깨고 바렛 한 장 서치.
섹터를 깨고. 발등 서치.
뭐 할 거임?
아니, 아직 아닌 것 같아.
그래. 섹터를 깨고 서치가 아니라 특수소환이었나? 특수소환이다.
개특수야? 강력하네.
나갈 거임?
아, 막을까?
나갈 거면 하고.
근데 저걸 막아도 분명 딴 게 또 있을 거란 말이지. 아니야, 해.
그래.
어,
바렛 2차저.
자죠.
2차저로
2차적으로.
스트라이커 드래곤 트레이서로
스트라이커. 링크.
소름 피스티.
피스티.
소름 피스티 효과는 그 자신 묘지의 몬스터 또는 제외되어 있는 자신 몬스터 중에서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지. 그 몬스터를 두 장 이상의 링크 몬스터의 링크 앞이 되는 자신 필드에 특수소환한다.
오, 저게 저렇게 되는구만.
음. 그러면 나는 여기서 다시 바렛 트레이서를 소생하고 트레이서랑 피스티로 링크.
먹고, 어, 링크.
데린저러스 드래곤.
렌즈러스.
나는 스트라이커 드래곤으로 데린저러스 드래곤을 깨고 묘지에 있는 바렛 2차저를 그 salvage하겠어.
어, 오케이.
깨고 바렛 2차저를 salvage. 그리고 바렛 2차저의 효과를 발동.
어,
자신 필드 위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소환된 자신 필드 어둠 속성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되었을 때 패필드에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그 몬스터와는 원래 카드명이 다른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자신 묘지에서 고르고 특수소환하지.
아니. 그리고,
패에서 버리고 바렛 트레이서를 다시 특수소환하겠어.
O, C,
데린저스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
C,
데린저스 드래곤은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필드에 바렛 몬스터가 특수소환되었을 때 이 카드를 특수소환하지.
O, C. 1, 2, 3, 4, 5, 6, 7. 와, 벌써 막 이렇게 많이 모았네.
좋아, 난 드래곤 나이트 로물루스, 데린저러스 드래곤 그리고 스트라이커 드래곤으로 링크 소환. 데린저러스 드래곤은 그렇게 소환되었을 때 필드에서 벗어나면 제외되고 바렛 엔드 드래곤.
오, C. 얘 효과 좀 읽어보자.
어
어, 귀한 카드다.
3의 효과는 한 턴에 막을 수 없고, 전투 효과 파괴 안 되고, 효과 대상 안 되고. 그치. 상대 몬스터 전부 1회씩 공격할 수 있고, 3번 필드 효과문 선장과 묘지의 발행 선장 대상으로 대상 필드 몬스터 효과를 보라고 대상 묘지 몬스터 특수소환. 체인 불가 상대편에도 발동 가능. 엄청나네.
나는 바렛 엔드 드래곤을 의 효과를 바렛 트레이서한테 쓰겠어. 얘 효과를 무효라고.
어,
묘지에서 바렛 한 장을 특수소환하지. 난 바렛 2차저를 특수소환하지.
오케이.
나는 바렛 2차저에 바렛 트레이서를 싱크로 튜닝. 나와라 바렐로드 세비지 드래곤.
세비지? 아, 저건 막아야겠어.
어,
예, 벨라 버린다. 무효.
별로 막는다고?
어.
어, 그래. 잠깐만. 개웃긴 거 생각나네. 잠깐만.
아, 엔드 세비지만 뽑을 건 다 뽑았지. 뭘 더 뽑으려고 그래. 야, 저렇게 다 한 다음에 세비지를 이렇게 뽑는구나.
아니다. 난 카드를 두 장 집어넣고 turn end.
응. 나의 턴 드로우. 엔드 드래곤이. 잠깐. 그래, 효과를 보려고 특수구나.
음,
에이, 씨발, 이건 해볼 수밖에 없어. 좋아, 레이디 디버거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음. 물어라.
C. 자, 그러면 저건 먹혔구만. 자, 레이디 디버거 링크 소재로 인 그리고
음. 효과 뭐지?
얘 상대가 함정 발동했을 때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발동할 수 있어. 그 효과를 무효라고 제외.
아, 오케이. 그것뿐이?
그리고 이 덱에서는 이게 끝이야.
어, 그래.
그리고 링크 소환 후에 패 있는 패러렉시 효과.
어,
링크 앞에 특수였지?
어,
오케이, 링크 앞에 특수.
음, 어, 어, 엔드.
엑시드 두 번째 효과 덱에서 엔드 효과.
어, 무효하고, 어, 바로 2차전 이거 다 해야겠다.
오케이, 무효.
자. 그러면은 사이버스 몬스터 두 장이니까 둘을 링크 소재로 스플래시 메이지 메이지 효과 묘지에서 레벨 4이하 사이버스 몬스터.
응. 응. 효과 뭐지? 이걸 특수한다고?
그렇다.
일적.
오씨.
코랍 서펜트를 버리겠어.
오씨.
그리고 코랍 서펜트 효과 와이버스를 가져온다.
와, 코스트로 버린 것도 효과가 있다고?
어, 묘지로 가면이야.
엄청나구만. 오씨. 일소권을 써버려서 더 이상 할 게 없구만.
하하하.
자식, 선공을 뺏겨버려서 이렇게까지 돼버리다니 엄청나구만. 이 운영 토큰 이게 문제야. 우와,
바레 랜드 드래곤의 강력한 효과를 보았나?
왔다. 근데 우라랑 일적이 더 아픔.
맞지? 그렇지.
<laughs> 일적이 치명적이었어. 더 없는데. <laughs> 시발.
깔깔깔.
엔드.
나의 턴 드로우.
좆됐다. 당해버렸구만.
나는 바레 싱크로를 일반 소환.
일반 소환?
바렐로드 세비지 드래곤의 바레 싱크로를 튜닝.
씨발. 할 것.
연마용 레드데몬 아비사.
씨발. 아, 싱크론에 뭐 하려고 그랬는데 됐다.
나는 일부러 싱크론의 효과를 발동 안 했지.
그래.
그리고 나는 묘지에 있는 암흑룡 코라스 서펜트를 제외하고 200룡 와이스 몬스터 일반 소환.
아, 이쯤 버려야겠다.
어? 좀 버려야겠다고?
근데 할 거 다 했지?
어, 아무것도 안 해야지.
응.
더 할 수는 있는데. 잠깐만. 증지 버린 거에 <laughs> 지명자.
오, 씨.
증지 제외. 나는 200룡 와이버스터를 제외하고 붉은 눈의 암흑 메탈 드래곤.
오, 씨. 오, 씨. 야.
드래곤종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할 수 있는데 뭘 할까?
제일 센 놈으로 해. 어차피 끝났잖아. 3500, 3200, 어? 2800, 어?
좋아, 바렐로드 세비지 드래곤 해야지.
어? 아, 어차피 졌네.
어? 잠깐만. 나는 바렐랜드 드래곤으로 얘를 찍고 묘지에서 바레 트레이서를 특수소환하겠어.
씨. 또 싱크로 할 수 있네.
바레 트레이서, 바레 리처지의 바레 트레이서를 싱크로.
혼돈마령 카오스 룰러.
고시. 아, 뭐해. 그냥 빨리 때려.
이게 구려.
이게 두려워?
혼돈마령 카오스 룰러 효과를 발동. 이 카드가 싱크로 소환 성공했을 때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를 5장 넘기고 그 중에서 빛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패에 넣을 수 있지. 남은 카드를 묘지에 보낸다.
그래.
우라, 블랙메탈 드래곤, 세이퍼트, 매그나 바렛 드래곤, 바렛 트레이서. 하, 나는 매그나 바렛 드래곤을 가져오고 나머지를 묘지로 보낸다.
그래.
묘지로 보낸 블랙메탈 드래곤의 효과 발동.
What?
블랙메탈 드래곤은 그 깨졌을 때 그 붉은 눈이었나? 붉은 눈을 가져올 수 있지. 덱에서 잠깐만, 나에겐 더 이상 붉은 눈이 없다.
어. 그지. 저거 하나 넣었을 테니까.
자, 바레엔드 드래곤을 공격.
아. 2000, 2400.
혼돈마령 카오스 룰러로 공격.
아.
붉은 눈의 암흑메탈 드래곤으로 공격.
아.
끝났네.
끝났어.
이건 뭐야?
어, 칙명했는데 저거 체인하는 걸 깜빡했어.
<laughs> 신명인데 어디에 체인한다고? 아, 말잘해?
어. 근데 해봤자.
그래. 해봤자 맞고 죽었겠다.
어.
하하하하.
이 자식 플레이메이커의 덱을 이겼군. 역시 리볼버님 덱이야.
리볼버님은 플레이메이커한테 져준 거지 진 게 아니다.